안녕하세요, ZAMONGKING입니다. 음, 제가 뒷광고 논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뒷광고 논란이 이제 일어난 지 한 몇 달 되어 시점이잖아요. 그래서 그때처럼 막 이슈가 막 불거졌을 때 얘기하기보다 좀 더 냉철하게 좀 시간이 지난 다음에 이야기를 해보는 게 어떨까 생각해가지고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하고 싶었던 말은 뭐냐면은 뒷광고 논란 이후에 이제 그 다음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 어떤 변화가 있을까, 이런 일들을 통해 가지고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이, 콘텐츠를 만드시는 분들이 조금 참고할 수 있을 내용들로 얘기하겠습니다. 이 뒷광고 논란에 대해서도 크리에이터들마다 개인차가 좀 크기 때문에 일반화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공통적으로는 대부분 자숙하면서, 뭐 이런 표현은 좀 웃기지만 그러면서 다시 복귀하거나 아직도 여전히 자숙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물론 이제 뒷광고가 잘못됐죠. 잘못됐고 그 몰랐다 하더라도 이제 비난을 받을 수 있는 이유가 있는 건데, 음, 저는 이제 이 흐름이 어, 얼마나 갈까, 어떻게 될까, 뭐 이것보다는 이러한 이제 논란 이후의 사건, 사고들의 변화들이 어떻게 이어질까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이게 이제 제가 이제 주목하는 게 이제 몇 년 전에 이제 파워블로거, 이게 십 년도 되던 얘기 같은데, 파워블로거들이 이제 공동구매로 소비자를 기만했던 그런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이후에 이제 어떤 변화가 있었는가, 공정위에서 바로 이슈를 때렸죠. 그리고 공정위에서 블로거 표시 광고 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많은 블로거들이나 업체들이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포스팅에 대해서 이제 돈을 받았다거나 받았다거나 이런 부분들을 이제 기재하도록 권고사항이 내려졌죠. 물론 이제 유튜브도 이제 이런 측면에서 이제 유사하게 가고 있습니다. 공정에서 바로 그에 대한 어 이제 제재를 내렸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팔월에 이제 논란이 되자마자 구월 달부터 적용할 수 있도록 공정위에서 가이드가 내려왔고 지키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민감한 주제이기 때문에, 그리고 시청자, 창작자 모두에게 굉장히 중요한 이슈이기 때문에 빠르게 이렇게 적용한 것 같고, 많은 엠씨 지금 이제 자체적으로 자정작용을 한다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분위기 쇄신을 하려고 하고 있죠. 뭐 유명한 뭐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도 바로 이제 변호사 불러가지고 그와 관련한 이제 교육 진행을 했고, 뭐 몇몇의 이제 MCN 기업들도 마찬가지로 교육 가이드라인, 뭐 공청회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통해 가지고 변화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대응하려는 노력들을 이제 애썼죠. 그러나 이제 여기서 좀 주목하는 거는, 그래도 이제 크리에이터 산업이라는 것이 개인이 흥해도 조직이 망할 수 있다라는 위기감이 조금 더 어, 불거지지 않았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제 이러한 변화가 어떻게 이어질 것인가, 이 논란으로 봤을 때는 일단은 저는 다음과 같이 이런 현상에서 조금 더 정리를 해봤어요. 일단 첫 번째로는 커머스가 더욱더 부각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놓고 하는 광고가 이제부터 적극적으로 표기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차피 구매 전환이란 목적을 부여받았잖아요. 이게 상업용 콘텐츠가. 그러니까 자발적으로 입소문을 내야 됐던, 숨어서 입소문을 내야 됐던 그러한 자체가 이제는 대놓고 광고를 전달하거나 대놓고 기업이나 브랜드의 정보를 전달하는 형태의 콘텐츠로 바뀔 거예요. 그리고 구매를 유도하는 것이 조금 더 상업적으로 구매를 적극적으로 유도하는 방식으로 표기될 겁니다. 그러니까 소비 지향적인 콘텐츠가 많아진다 해야 될까요? 아마 이런 부분에서 이제 유튜브 전방위적으로 이런 흐름들이 이어질 거라 생각을 해요. 유튜브도 적극적으로 유료 광고 표시법 혹은 유료 광고 표시에 대해서 적극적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만 그런 것이 아니라 아마 전 세계적으로 이런 현상들을 공통적으로 대-, 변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광고를 대놓고 하면은 적극적으로 소비를 권장하는 거고, 물론 이제 팬덤을 의식하는 크리에이터들은 좀 자제하겠죠. 하지만 그럼에도 적극적인 태도를 보일 거예요. 그러면은 계속해서 구매 전환을 높이기 위한 다이렉트 채널이라 해야 될까요? 그렇게 해서 활동들이 더욱더 강화될 텐데, 저는 이런 흐름에서 가장 주목받는 곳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라고 생각을 해요. 요즘에 이제 live commerce인 셀렉티브를 중심으로 해서 엄청나게 지금 활동들을 적극적으로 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commerce 솔루션을 갖고 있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같은 곳이 굉장히 반사이익을 얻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 무조건 팔아야 된다라는 기존의 기조를 가지고 많은 기업들이 이런 콘텐츠 제작에 열을 올릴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상품이 이점돼서 구매 전환이 가장 빠른 활동들을 위해서 자체 몰을 만들거나 아니면 자체 상품 판매에 대해서 어, 채널을 통해서 판매를 하려는 그런 움직임들도 기업들이 적극적으로 하려고 할 것 같아요. 어, 두 번째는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콘텐츠 경쟁이 굉장히 치열해지잖아요. 그런데 양극화가 더 심해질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구매 전환율이 높은 채널에 이제 콘텐츠 광고들이 몰리겠죠. 왜? 대놓고 광고를 해도 전환율이 빠르니, 그러니까 높으니까 매출이 일어나는 채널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광고가 가득한 채널들이 있어요. 그런 쪽에다가 크리에이터 채널들이나 광고들이 몰릴 거예요. 음, 왜냐면 이제 뭐 상업적인 태도가 보여줘도 구매할 사람들 하니까, 그리고 이미 경쟁력 갖춘 채널들은 그런 부분에서 어, 알아서 소비자, 시청자들이 구독해주니까 더욱더 그러겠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중간지대에 있는 분들은 굉장히 애매해질 거다. 왜냐면은 구독자나 카테고리가 좀 애매한 채널들은 어, 광고 유치에 좀 더 어렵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카테고리가 좀 더 명확해야 된다. 그리고 소비 지향적인 카테고리일수록 조금 더 구매 전환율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상관없지만 어쨌든 기업들은 계속해서 광고 채널들을 찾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효과 좋은 채널들을 중심으로 해서 어, 마케팅이 이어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합니다.
그리고 양극화라고 했으니까 또 이제 잘 팔리는 채널이 있는 반면 이제 시작하거나 이렇게 카테고리 굉장히 집중해가지고 마니아층을 거느리는 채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구독자는 적지만 굉장히 팬덤 강한 채널들, 그쪽으로는 소액이나 소규모 협업들은 굉장히 많이 몰릴 거라 생각을 해요. 물론 지금도 인플루언서 마케팅 플랫폼들이 그렇게 활동을 하고 있는 것처럼 굉장히 이런 협업 사례들은 굉장히 많아, 많아질 거라 봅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그 운영하는 채널 자체가 어떤 목적을 지녔던 간에 방향으로 나아갈 건지 좀 더 명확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상업적이든 예술적이든 혹은 실험적이든 개인적이든 사업적이든 상관없이, 그러니까 계속해서 기회가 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이런 사태를 겪고 나면은 처음에는 돈을 푸는 것에 주춤을 했다가 기업들이 돈을 확 풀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기대해 볼 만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조금 우려스러운 건 뭐, 크리에이터들한테 직접적으로 진행되는 광고 비중이 낮을 수 있다. 그리고 그 대신 어, 특정 인물에게 집중되었던 광고가 줄어들거나 혹은 빈도수가 낮아진 반면 채널 형태의 광고들이 더욱더 이제 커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호응도 높은 프로그램들 있잖아요. 뭐 네고왕부터 시작해가지고 왓썸맨, 워크맨, 그리고 방송국에서 제작하는 뭐 운동뚱이라든가 그런 쪽의 수요들이 굉장히 높을 거예요. 왜냐면 리스크 부분에서 굉장히 낮으니까. 그러니까 개인보다는 콘텐츠 브랜드에 열광하거나 채널 브랜드에 열광하는 쪽으로 광고들이 더 많이 집행될 거라 생각을 해요. 이게 좀 안전하고 좀 호응도가 높은데 이슈도 있어. 그러면 광고 막 쏟아지겠죠. 진짜로 광고들이 막 줄지어서 대기하려고 하는 곳들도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개인 크리에이터들에게 집중되었던 그런 물량들이 채널들 그리고 프로그램들 아니면은 기존의 방송 채널 같은데 그런 쪽으로도 이제 확 전환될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고 판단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측면에서 여러분들께서 음 이제 내가 콘텐츠를 만든다면은 좀 더 성격을 좀 더 분명히 할 필요가 있겠죠. 아무래도 일시적인 현상일 수도 있고 오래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스스로 판단을 내리셔야 되는데, 분명한 건 뭐냐면은 팬덤이 있어야 되는데 이 팬덤을 만들려면은 카테고리가 조금 더 명확한, 그리고 내가 하는 포맷이나 내용들이 좀 더 일정한 내용들이면은 훨씬 더 콘텐츠를 만들 때 성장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좋은 결과로 이어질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뒷광고 이후에는 돈이 뭐 풀린다 안 풀린다 이런 논란을 떠나가지고 어, 개인의 비중은 조금 더 축소되는 그런 경향이 얼마간 지속될 거라 생각을 해요. 개인에게 광고가 집행됐던 오히려 이제 채널이나 브랜드 쪽으로 어, 광고 물량이나 광고 비중이 높아지지 않을까. 거래 방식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 현상을 바라보고 나면은 그 현상에 주목하기보다는 현상 이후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예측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판단을 해요. 여러분들이 콘텐츠를 만드는데 좀 더 주목하고 주의하시고 뭐 활동에 있어서 방향성을 명확하게 잡으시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오늘 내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드려요. ZAMONG KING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